렛츠고 렛츠고 레고! L-E-G-I-O 렛츠고 렛츠고 타자마자 앉은 벨트 흔들어야 돼요 안 그러면 클요어 하이 렛츠고 한라진 걸가 여기는 진짜 좁은 거 <laughs> 같아 너의 어깨처럼 아 맞아. 사파리가 사파리 인정 인정 이제 곧 곰이 춤을 할 <웃음> 거예요 <웃음> 여러분들 와. 자 곰이 오면 먹이를 던지면 안 돼요 고미오면 고묘... 가만히 MJ MG... 형을 던져야죠. <laughs> 어, 고미에게 머리를 주세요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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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를 주세요. 진진형. 고미에 머리를 주라고? <laughs> 거짓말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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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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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고파 배고파. 근데 오늘 은 나도... 별로 원래보다 안 춥대요. 아 진짜 그래요? 다아 다행. 굉장히 많더라오 네, 마이 갓 뭔가 몽글몽글했어요 가슴이 아로하 분들이 이제 모여있다는 얘기를 들었었는데 근데 날씨도 춥고 겨울이 오고 하잖아요 기회만 된다면 우리 아로하 여러분들이랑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거라 믿고 빨리 가네요아로아 보러 렛츠 고 렛츠 고 렛츠 고 렛츠 고 아로하땡땡땡댄 여러분 들려요? 여러분 들려요? 오케이 렛츠 게이트 이거 셀럽드럼을 sí, uh, okay, 하는 거예요? 이 셀럽드럼 셀럽 브레이커

여러분 같이 불러 주셔야 돼요. 아빠의 노래 소리가 듣고 싶다. 가서 딱 쳤는데 이제 뭐팬 여러분들과 같이 있으니까 진짜 하나도 안추웠던것 같고 핫팩을 나눠드리면서 이렇게 눈을 한명한명 한명 이렇게 마주 쳤었는데 굉장히 진심이 느껴지는 것 같아서 일단 너무 기분이 좋았고 막방주 이렇게 좀 뜻깊게 우리 아루아 분들이랑 같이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너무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절대 잊지 못할 것 같아요. 오늘 뭔가 진짜 별로 안 추웠어. 하태스난 여름인 줄 알았어. 아루아, 二三二一。